사실상 확전이 되려면 벌써 됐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쩌면 이게 지금의 전쟁의 약간 특징 같은데요. 우크라이나 전쟁도 뭔가 넘을 것 같지만 우크라이나 안에서 사실은 어느 정도 제어가 되는 일종의 제한 전쟁의 형태를 보이거든요. 지금 미국의 입장이나 이란의 입장이나 이스라엘 입장을 봤을 때 여전히 가능성은 좀 남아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는 전체 중동 전쟁으로 확전할 가능성은 좀 적다는 게 제 견해입니다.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요.
아직
하마스의 그 테러로 시작된 작년 딱 1년 됐죠. 테러로 이스라엘 사람 1,200명이 죽었다고 이제 이스라엘의 전쟁의 명분을 줬는데 그 이후로 지금 42,000명을 이스라엘이 살육했습니다. 30배 이상을 살육을 했는데요. 과연 그러면 한번 공격당하면 상대방은 완전히 그렇게 뭐 수십 배 살해해도 되는 건가? 참 인류 사회가 어떻게 이렇게 야만스러운가 하는 야속한데요.
예.
강대국들은 뭐 강대국이라 그러면 미국하고 중국하고 러시아 뭐 이런 나라들인데 미국은 이스라엘에 계속 무기 대주고 있고 러시아는 자기 전쟁하고 있고 중국은 또 경제가 어려워서 또 개입도 못하고 뭐 이런 상황인데 또 네타냐후는 자기의 개인적인 그 정치적인 계산에 의해서 전쟁을 계속해야 되는 또 이유가 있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멈춰지지 않는 그런 그 메커니즘이 계속 돌아가는데 요는 우리가 소위 아무래도 자유진영이니까 이스라엘 조금 더 가깝다고 보면 이란이 그럼 악이냐 하면 지금 전쟁에서는 이스라엘이 더 전쟁을 하고 싶어하고 이란은 좀 피하려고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란이 이번에 공격을 10월 1일 날 공격했지만 그건 뭐 마지못해 한 거고 그리고 공격하자마자 사실 피해도 별로 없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반격만 안 하면 그만하고 싶다 <laughs> 그랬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미국이 조금 더 나서서 하면은 전면전은 적어도 막을 수 있을 것 같고 이란의 태도를 봐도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느냐 거기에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스라엘. 예.
어느 나라도 이스라엘 빼고는 지금 확전이나 전면전을 원하지는 않거든요.
예, 예.
이란도 그렇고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만약에 항공기로 간다 그러면 아랍 국가들을 통과를 해야 되는데 아랍 국가들도 자기의 영공을 통해서 이란을 치는 것에 대해서 다 반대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제한적인 공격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 그런데 저는 이 제한적이라는 말이 좀 무서운 게요. 최근에 지금 이스라엘이 레바논을 제한적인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럼 그 제한적인 공격이면 좀 그러니까 국지적으로 하겠구나 그러는데 지금 레바논 인구의 3분의 1이 강제 이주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한적 전쟁이라면 이스라엘이 생각하는 제한적 전쟁이라는 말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제한적 전쟁이라는 말과 좀 달리 생각을 해야 되니까, 아무튼 지금 상황에서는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란을 링 위로 끌어올려서 미국과 한판 붙게 하고 싶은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미국은 대선이라서 지금 이스라엘이 끌려가고 있고, 그래서 제한적 전쟁은 되긴 할 텐데 전면전은 안 가길 바랍니다만은 지금까지 뭐 계속 전쟁 상황이 예상과 다 틀렸기 때문에 <laughs> 지금은 안 되길 바라는 마음이라는 게 솔직한 마음입니다.
예.
네.
예.
그간의 정황을 보면 이란도 이스라엘도 직접적인 전면전은 원하지 않는 게 아닌가라는 정황들이 많이 확인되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스라엘하고 이란이 직접적인 전면전으로 불거질 수 있었던 사건이 지난 4월 1일 날 시리아 주재 이란 대사관 부지 내에 있는 영사관을 폭격해서 그것 때문에 촉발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란의 대응을 보면요. 이란이 결국 4월 13일 토요일 밤에 전격적으로 이스라엘에 300발의 미사일을 발사해서 반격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 과정을 보면 어떤 과정이 있었냐면 미 백악관은 부인은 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호세인 이란 외무장관이 공격하기 한 72시간 전에 미리 미국에 통보했다.
예.
우리 조만간 이스라엘을 공격할 상황이다라고 통보를 했다는 거거든요. 그럼 미국에 통보했다는 건 이거 당연히 이스라엘 귀에 들어가길 희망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거고요.
예.
그리고 실제 300발의 미사일을 쏜 시점은 13일 밤, 토요일 밤이었는데 토요일 오후 1시경에 이스라엘 선박 하나를 이란이 미리 나포를 합니다. 이거는 긴장 수위를 올려주면서 미리 시그널을 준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300발 정도의 미사일을 발사할 테니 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이고요. 실제 공식적으로 그런 공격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내에 사망한 사람으로 공식적으로 집계된 건 딱 한 명뿐입니다. 이것은 철저히 대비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미리 통보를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예.
얼마 전에 이란 대통령이 유엔 발표를 할 때 페제시키안 대통령이 뭐라고 했냐면 이스라엘의 행위를 강력하게 규탄했지만 우린 평화를 원하고 그리고 미국과의 핵협상 재개도 원한다라고 했어요.
예.
이 얘기는 전면전을 원하지 않는다는 시그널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어떤 입장이냐? 표면적으로는 이스라엘은 전면전을 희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앞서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네타냐후가 이렇게 전쟁을 계속 이어가는 거는 정치적인 포석도 같이 깔려 있는데 지난 10월 7일 날에 예루살렘의 히브리 대학에서 연구팀에서 설문조사한 걸 발표했습니다.
예.
그랬더니만 이스라엘 국민 전체를 대상으로 표본 추출해서 설문조사한 결과인데 이스라엘 국민이 이번 전쟁에서 원하는 가장 1순위 목표는 아직까지 석방되지 않고 있는 인질 101명을 빨리 석방하는 게 1차적인 목표로 해야 되고 그게 완결되면 빨리 전쟁을 끝내야 된다라는 그 비중이 75%예요.
예.
그러면 정치적인 지지 기반을 계속 확보하려면 확전만을 무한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인질을 다시 돌려받는 거에 대한 교섭력 차원에서 지금 이런 일들을 전개하는 게 가장 큰 뭐랄까요, 모양새라고 보여집니다.
예.